아, 아, 자자, 여러분. 네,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자동차 코인입니다. 어, 저는, 네, 이제 집에 파킹하고 주차장에서 영상을 하나 찍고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어, 주말 다들 잘 보내셨죠? 예, 아무튼 뭐, 시장이 참, 예, 질겨요, 질겨요. 뭐, 오징어도 아니고, 예, 낙지 같네요. 꿈틀꿈틀대고 희한합니다. 아무튼 뭐, 어제는 마지막에 아침에 뭐 하락으로 해서 아침에 살짝 반등으로 시작해서 상승을 했지만, 현재 지금 시점에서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있다. 이러한 박스권, 보합권에서 뭐 행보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똑같아요. 어, 뭐 오늘 실시간 없어서 저도 좀 서운해요. <laughs> 어, 여러분들과 또, 어, 커뮤니케이션, 예, 저는 뭐 의사소통 하는 걸 좋아합니다. 예, 뭐 어느 기업이나 회사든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지 또 튼튼한 회사고 그렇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봐요. 어쨌든 뭐 무늬만 빨간색인 것 같아요. 무늬만 빨간색이고 양봉이지 진짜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, 이런 시장에서도 어, 바닥을 잘 잡아서 반등 나올 때 하면은 어, 오후에도 올렸지만 충분히 익절이 되거든요. 미련 갖지 말고 단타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, 예, 치킨값 익절, 반드시 손절컷 정확하게 하시기 바래요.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, 뭐 비트코인 흐름이 지금 중요하죠. 일단 제가 볼 때 현 시점에서 보면요, 어, 지금 이백사십 분 봉이거든요. 이백사십 분 봉인데 잠시만요. 어, 이백사십 분 봉인데 어, 지난번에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지금 흘러내렸죠. 맞죠? 제가 얼마 전에는 이러, 여기서부터 이 추세선을 그었거든요. 이 박스권 맞죠? 이 담, 이 부분만을 봤을 때에 그렇단 말입니다. 근데 어, 참 이게 폰이라서 <laughs> 한계가 있네요. 아무튼 지금 현 시점은 위에 꼭지, 예, 우리 최고점 같던, 어, 완전 전고점에서 이제 선을 딱 이래 그어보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예, 잠시만요. 이러한 큰 틀의 박스권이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 큰 틀에서 뭐 아래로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큰 틀에서 큰 조정이다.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제가 이런 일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. 맞죠? 이, 이때는 지금은 현재 이 전고점까지 안 갔었으니까 그때는 여기가 전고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선을 그었다고, 여기에서도 요렇게 그었다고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, 여러분들? 예, 대답 잘 하시네요. 좋습니다. 예, 요렇게 그었단 말이지. 요렇게 뭐 선이 지금 이상해도 그냥 이해하세요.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이 전고점에서부터 선을 쫙 그어 보면은, 예, 이 큰 틀의 박스권이다. 아시겠죠? 이게 만약에 현 시점에서 바닥이라고 생각하면은, 우리가 일억, 이억 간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지금이 그냥 저점이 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? 여기에서 매수를 지금 현 시점에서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 전고점에서 이 상승 추세선을 그었을 때, 맞죠? 여기에 지금 캔들이 아직 많이 안 생겼다고, 맞죠? 사실상 지금 오늘도, 예, 요걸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. 위에 선이 있다고, 여기에 위쪽에 선이 있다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맞죠? 이 시점에서 봤을 때에 오늘 이렇게 살짝 여러분 잘 보세요. 오늘 장중에 보세요. 예. 십칠 시, 한 시부터, 오후 한 시부터 반등이 나와서 살짝 보세요. 여러분 이걸 잘 보라고. 살짝 반등을 주더라도 여러분 이 라인까지밖에 못 올리잖아. 이 매물대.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윗저항선, 아래 지지선을 확인을 하라는 거예요. 육천, 뭐 어쨌든 육천 뭐 칠십만 원이라고 할게요. 뭐 이 선을 제가 지금 여러분들 때문에 손이 떨려서 들들들 거리고 있네요. 아무튼 <laughs> 육천칠십이라고 했을 때 기가 막히게 위에를 뚫고 내린단 말이야. 예. 만약에 뭐 단기간에 반등이 나와도 여기 매물대, 여기 매물대, 여기 매물대, 여기 매물대 생각하면은 매수가, 예, 매도가 많으면은 이렇게 매수한테 지잖아. 그러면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. 매수가 이렇게 강해야지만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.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. 예, 여러분들 이 전고점에서 지금 이 상승 추세선을 그어 봤을 때 여러분들 이만큼의 지금 캔들이 많이 생겨야 돼. 그럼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? 여러분 그냥 가늠을 한번 해보세요. 그냥 생각으로. 그래서 제가 어제 어 제가 말씀을 일봉으로 봤을 때, 예, 이제 확대가 된 거죠. 일봉이니까. 이런 기간 조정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기간 조정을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예, 이 또 왜 이래. 아이고, 내가 지금 환장하겠네요. 아, 이럴 때 꼭 진짜 카톡이 와요. <laughs> 하하, 나 진짜. 아, 방해 모드 안 눌렀어. 지금 잠시 좀 누를게요. 잠깐만요. 예, 이백사십 번 봉 보고 지금 이제 일봉을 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러한 기간 조정이다. 기간으로 조정을 한다. 그러니까 이게 조정이 사실상 우리가 미래를 모르잖아요. 예, 미래, 미래. 미래를 모르니까 뭐 오월 말까지 갈 수도 있고 뭐 유월 초까지 갈 수 있고, 우리를 점점 지루하게 정말로 이 친구들이 일봉으로 봤을 때요, 여기에서 너무 지루하게 끈다고. 예, 잘 버텼다고 여기까지. 만약에 만에 하나 진짜 우리가 패닉 셀 올 정도로 여기까지 오천까지 뭐 사천칠백까지 내린다면 다 뛰어내린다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겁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가능성을 시나리오를 열어놔야 됩니다. 시나리오를. 그렇지만 알고 당하는 거와 모르고 당하는 거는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주 내내 그랬어요. 비중 축소해라, 현금 확보해라, 최소한 그 현금이 반드시 쓰일 때가 있다. 이걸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린 바입니다. 예. 아까 제가 오전에 장, 오전에 말씀드렸지만 내일 만약에 백이십일 선 육천 뭐 육천 뭐 플러스, 음, 플러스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을 하겠습니다.
이 백이십일 선을 올려놓는다면, 네, 올려놓는다면 약간의 상승으로는 갈 수 있어요. 그치만 그게 찐반이냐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 뭐 만약에 이까지 빠진 데서 분할 매수로 하면 여기 일 차, 여기 이 차, 여기 뭐 삼 차라고 가정을 했을 때 분할 매수로 하면은 충분히 뭐 버틸 수 있으면 버틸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, 예, 뭐, 뭐 반등이 나와더라도 이평선이 내려오다가 이렇게 꺾일 때 이 라인에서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화요일 날 그 현금 그거 뭐야 입출금 그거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일단은 지금 그냥 마음에 매수를 준비를 조금은 하십시오. 예, 제가 봤을 때는 뭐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뭐 단기간에 뭐 잡아가지고 수익 나면 약 익절로 해가지고 뭐 커피값 치킨값 벌면 되니까 준비는 하시되 어, 손이 근질근질해도 섣부르게 하지 마시고, 예, 모기 물린 것처럼 손 근질근질하면 물파스 바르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물리시면 그냥 손을 계속 무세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일단은 그래서 저는 뭐 많이는 사천구백, 예, 오천까지도 열어두자라는 겁니다. 이렇게 우리에게 공포감을 줘서, 어, 이 친구들이, 예, 하는 것 같아요. 그치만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건요, 지금까지 이런 조정 기간이 짧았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예, 이때도 이 십 일간 가장 길어서 최근에. 그치만 제가 봤을 때 이제 상승으로 가면 정말로 무섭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뭐 하고 있고, 뭐 주변에 뭐 이렇게 좀 비트코인 좀 오래 한 사람들이랑도 그렇게 제가 얘기를 서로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. 예, 뭐, 어, 뭐 피날레가 몇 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가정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당연히 이렇게 하락들, 하락이래 조정은 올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제가 말하지만 알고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 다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, 어, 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, 네, 뭐 어느 정도 잡아드렸는데 그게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. 예, 저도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흐를 때, 여러분들 흐를 때에 뭐 일 분봉이나 삼 분봉 이런 것들 있죠. 이러한 일 분봉을 보면요, 예, 이러한 바닥 라인, 반등 나오는 라인, 네, 음봉 뜨고 양봉 뜨는 라인을 잘 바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올리다, 어, 상승이 나와서 여기 와, 이 지점 왔을 때 이 매물대를 지금 맞는 거잖아요. 이 부분에서 여기에서 더 치고 가는지 보라고. 그럼 여기에 매물대를 보라는 말이에요. 이게 저항이 됩니다. 일 차 저항, 이 차 저항. 여기 올려놓으면 여기까지 가겠죠. 단기간에. 단기간엔 갈 수 있어. 그치만 항상 등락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상승을 시킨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. 여기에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올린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현재 지금 뭐 이더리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더리움 제가 아까 이백사십 분 봉을 한번 보니까요, 제 기준에선 그렇습니다. 현재 이더가 최근에, 예, 이러한 강세 흐름이 나왔었어요. 맞죠? 이거는 뭐 누구도 아는 사실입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더가 현 시점에서 육십일 선을 이탈했단 말이에요. 만약에 이 친구가 밀어주면요, 백이십일 선 사백십 라인, 네, 이 라인까지 열어두자는 겁니다. 이 라인. 만약에 여기를 이탈시키면 그냥 이 라인까지 생각해야 돼요. 삼백이십 라인. 네, 이게 이제 일봉으로 봤을 때에 이 라인입니다. 맞죠? 사백이십. 내리면은 이 라인 삼백십. 일치하죠, 여러분들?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지지선, 저항선 이런 것을 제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공부하라는 겁니다. 뭐 오늘 뭐 장중에 뭐 이백사십 분 봉, 육십 분 봉을 봐도, 예, 단기간에 이렇게 뭐 계단식으로 계속 흐르다가, 예, 살짝 반등이 나오긴 나왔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 반등 나올 때 또 반드시 올라탄 사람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게 찐반이냐 보라고. 찐반 지금 시점에서 자꾸 흐르는 장인데 제가 볼 때 들어가면 이런 거는 그냥 약익절로 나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. 맞죠? 이해되시죠? 근데 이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 매물대를 소화를 뭐 한 칸, 두 칸 이렇게 매물대를 봤을 때 이 하나씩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힘이 없다는 거예요. 매수자가, 매수가 그래 강하지 않으니까 자꾸 매도한테 지잖아, 파니까. 이 와중에서 단타 치는 사람들이 훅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올릴 수는 있어. 그렇지만 이 전 매물대가 엄청 강해요. 이걸 또 작게 한번 보면요, 정말 이 매물대가 많다니까. 뭐 단기간에 여기 정도 올려주면은 여기까지는 상승할 수 있어, 이 라인. 근데 이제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려면은 시간이 걸려. 제가 봤을 때 반등 나오면요, 진짜 며칠 안 걸릴 정도로 빡 올릴 것 같은 느낌이 든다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잘 아시고, 예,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아무튼 여러분들 뭐 오늘 저녁 뭐 아이고 숨이 찹니다. 말을 계속하니까. 아무튼 여러분들 편안히 쉬시고요. 내일도, 예, 아침에 또, 어, 아침 방송도 올려드리고 저녁에는 또 우리 실시간에서 신나게 또 한번 놀아 보입시다. 예, 아무튼 여러분들 어, 항상 응원해요. 뭐 손이 근질근질해도 참으시고 자코 대결이 항상 머리에, 예, 넣어 놓으시고, 그리고 익절은 언제나 옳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저는 자코당 흑우당 <laughs> 안녕, 잘자 요.